알만에서 인기 있는 상품 알만 딸깍 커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지금 LG 실외기에는 잘 맞지만 캐리어 실외기에는 공간이 좁고 팬 모양이 달라서 설치가 가능한가요? 문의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설치하면 되느냐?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요. 이렇게 설치하시면 돼요. 알만 딸깍 커버는요, 좌우 3cm 또는 상하 3cm 공간만 있으면 모든 실외기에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 모양의 요대로 설치하시면 또는 이렇게도 가능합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설치하시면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또 나왔어요. 알만 딸깍 커버는 추가 구성 상품 원형 자석만 있으면 저같이 연약한 여성분들도 혼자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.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. 궁금한 점 있으면 또 문의 주세요. 알만.